습식 찜질방이라는 것은 토굴 속에나 안 그러면은 봉토로 짓는 그런 형식을 습식 찜질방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해 봅니다. 그래서 이 속에는 전체가 그 흙 속에, 토굴 속에 있는 것이라 앞에서 출입구가 있고 앞에서 불을 떼고 또 앞에 그 아궁이 옆에 굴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토굴 속에는 그 굴뚝이라든지 여러 가지 출입문이라든지 창문이라든지 이런 걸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이 출입하는 그 밖에 토굴 바깥 토굴 그 경계 지점에 아궁이와 출입문과 그 다음에 굴뚝과 이것이 전부 다 그 한 군데에 설치해야만 토굴 속에 짓는 찜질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른 이렇게 보면은 쉽습니다. 여기는 주로 샤워실이나 세면장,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고, 여기는 토굴 속에 많은 토압이 하중으로 이렇게 눌리기 때문에 사각의 건물보다는 둥근 기초를 해가지고 둥근 도움식으로 찜질방을 만들면 좋다 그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기초 조감도인데 이 기초를 어느 정도 해야 되고 하는 그 규격은 여기에 자성스럽게 나왔지만은 동영상에는 멀리서 찍기 때문에 이게 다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 구들연구소에 가면은 그 습식 찜질방이나 건식 찜질방 그 자료가 아주 많습니다. 그게 보면은 크기의 규모에 따라 그 규격이 치수가 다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9명, 최저가 9명 하는 그런 찜질방이고 더 큰 것도 있지만은 거기에 맞는 치수가 정확한 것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구들 장작을 뗀 그 찜질방 중에서도 토굴 속에 짓는 습식 찜질방의 기초 조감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